오늘 소개할 학과는 험버컬리지, 토론토에 있는 험버컬리지의 Addiction and Mental Health라고 해서요. 여러 가지 우리가 중독 문제가 있잖아요. 정신적으로 중독되고 또 정신의 건강을 또 해결하는 이런 상담 관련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준석사 과정은 보통 8개월 또는 1년 과정이에요. 8개월은 2학기 과정이고 3학기 과정으로 1년이 돼 있는 학교들이 있는데 학교들마다 커리큘럼이 좀 차이는 있어요. 근데 공립은 거의 이제 비슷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험버컬리지를 갔을 때 제가 이제 두 가지 학과를 같이 봤는데 중독 건강 심리학과랑 또 하나는 범죄 피해학과를 봤어요. 범죄 피해학과는 victim, 좀 일반인들은 조금 두렵고 그런 어려운 분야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세상에는 어려움을 겪은 분들도 굉장히 많고 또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피해를 겪은 분들도 굉장히 많고 이분들을 도와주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분들을 도와주는 일을 할 때도 내가 배워놓으면 범죄 심리학과, 범죄 피해학과가 있습니다. Victimology라고 해서 범죄 피해학과가 있어요. Victimology라고 해서 8개월 과정인데요. 준석사 과정입니다. 이 두 가지를 같이 공부하면 어떤 우리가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학과를 한번 제가 들여다보게 됐어요. 또 심리학과, 제가 추천하는 건 첫 번째 사회복지학과 전공자들, 범죄, 법률 이런 전공을 하신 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. 복지라던가 심리라던가 사회심리, 사회학과, 유아교육학과 이런 분들도 괜찮을 수 있겠죠. 경찰관이라던가 교사, 교도소 직원분들, 여러 가지 공무원 유학 휴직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학과인 것 같아요. 범죄 피해학을 공부할 수 있다고 하면 이거를 이제 범죄적으로 우리나라에 계속 전 세계적으로 범죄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범죄자들의 심리를 치유를 해주고 이거를 시스템적으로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를 배우는 딥한 준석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떠오르는 거는 여성 쉼터라던가 인권단체나 NGO라던가 이민자 지원센터 같은 데서 피해자들의 보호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전문가로 또 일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간호사분들도 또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이 학과를 정신과 병동에서 일을 하신다거나 정신건강에 지원 경험이 있는 분들은 고려해 볼 수 있는 준석사 과정입니다. 중독과 정신건강학과를 배우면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뻗어갈 수가 있어요. 제 고객 중에서도 의사분이 이 학과를 공부하신 분도 있고 사회복지학과 나온 학생이 이걸 공부하는 학생도 있습니다. 캐나다의 칼리지에는 이렇게 준석사 과정이 단기간 과정으로 있는데요. 한국에서 전공자분들 캐나다 가서 1년 정도 공부하고 오셔서 복직을 했을 때 또는 복학을 했을 때 본인의 전공이나 본인의 커리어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일반 대학생들 가서 월비자하고 레스토랑에서 알바하고 이런 것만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준석사 과정을 저랑 준비를 하셔서 8개월 동안 공부를 하고 1년은 현지에서 또 그 분야의 전문직으로 일을 해보고 내가 재밌으면 좀 더 일해보고 워홀 비자를 뒤에 연결해서 연결해보고 이렇게 전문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. 글로벌한 마인드와 글로벌한 또 활동을 통해서 본인의 어떤 역량을 많이 확대할 수 있지 않을까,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 피해자 지원센터라던가 법률을 보조해주고 또 피해자들을 옹호해주는 활동을 할 수가 있고 또 사회복지라던가 또 위기대응 서비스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. 캐나다는 사회복지가 굉장히 발달된 나라잖아요. 이렇게 사회복지가 발달하다 보니까 이 다양한 사회복지 관련된 프로그램이 세분화되어 있고 특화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. 캐나다 사회복지 분야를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되면 한국에 와서 중독과 정신건강학과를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상담하는 스킬뿐만 아니라 이분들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지, 사회적으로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원인도 또 찾아보게 되고 이거를 또 우리가 회복하는 또 기술도 배우게 됩니다. 이 학과를 배우면서 약 한 280시간 정도의 현장 실습도 계속 수업 중간중간에 이루어지고 있어요. 우리가 지금 준석사를 한 번에 하나만 일단 선택해서 가시거든요. 두 개를 저희가 접목해서 같이 선택할 수도 있고요. 하나를 공부하면 1년의 취업 비자를 나오고 두 개를 공부하면 3년 취업 비자가 나옵니다. 범죄 피해학과랑 정신건강학과 두 가지를 같이 하게 되면은 어떻게 우리가 시너지를 얻을 수 있냐면 취업의 기회가 좀 더 확대될 수 있어요. 특히 사회복지, 법률, 정신건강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성을 갖출 수 있게 되고요. 심화된 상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상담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환경에서 상황에서 개입하는 기술을 습득할 수가 있고요. 이 두 가지 모두 상담 기술과 위기 개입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상담을 원하는 분들과 상담을 할 때 대응 능력이 향상될 수 있겠죠. 범죄 피해학이, 제가 지금 말씀드린 범죄 피해학과와 중독 및 정신건강 프로그램을 함께 이수한다고 하면 우리가 사회복지라던가 법률, 정신건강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성을 여러분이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사회 문제가 한 가지 이슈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복합적으로 나타나는데 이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사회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통합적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잖아요. 이 분야를 캐나다에서 준석사를 하나를 졸업을 하고 취업 비자를 신청해 볼 수도 있지만 본인이 좀 더 심화해서 한 개의 과정을 더 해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두 가지 준석사를 같이 하게 되면 본인의 커리어가 더 깊어지는 거죠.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준석사를 마쳐서 영주권을 받고 나중에 master degree로 더 딥한 학과로 갈 수 있는 브릿지 과정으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. 캐나다에서는 정말 degree와 마스터 사이에 굉장히 중요한 학위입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분들이 바로 명문대학으로, 좋은 대학으로, 예를 들어서 토론토 대학이나 퀸즈 대학 이런 대학으로 석사 가는 게 어렵다고 느껴지실 때는 이 준석사를 통해서 본인의 성적이나 커리어를 업그레이드 하시면 좋은 대학에 입학할 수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준석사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본인의 커리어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.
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. 이렇게 지금 중독학과라던가 뭐 범죄 피해학과 말씀드렸지만 사회에 많은 힘든 분들이 있잖아요. 그분들을 도와주고 싶은 분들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 도와주려고 할 때 우리가 그 방법을 모르고 또 기술이 없고 지식이 없어서 주저하거나 망설이는 분들 있잖아요. 이렇게 특화된 학과를 통해서 내 커리어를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여러분, 캐나다에서 좀 뭔가 특별한 직업을 갖고 싶지 않으세요? 특별한 전문직을 갖고 싶지 않으세요? 그렇다면 캐나다 컬리지에서 준석사 학과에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